지난 오월 이일 평택시 문화예술시설의 효율적 이용을 주제로 한 제칠십팔 회 평택포럼이 개최되었습니다. 이재덕 평택포럼 문화예술분과장이 좌장을 맡은 이번 포럼은 김승국 전통문화콘텐츠연구원장의 기조발제 문화복지 공간으로서의 평택시 문화공간에 이어 김혜영 평택시 의원, 심순봉 평안신문 대표, 이승호 평택시 문화재단 문화사업팀장, 고보란 평택음협지부장, 이주훈 평택혼성합창단 상임지휘자의 토론이 진행되었습니다. 김승국 원장은 기조발제를 통해 공공문화공간은 문화 거버넌스를 통해 열린 공간이 되어야 하고 시민 의견을 경청해 공익성에 우선되어야 한다며 여가를 즐기는 시민을 위해 탄력 근무제를 통해 주말, 공휴일에 운영되어야 하고 대관 절차가 간편해야 한다고 제시했습니다. 이어진 토론에서 김혜영 의원은 휴일 대관과 관련해 지난해 칠월 십이일 진행한 간담회에서 유연근무제 도입을 건의하고 올해 인건비를 증액했음에도 아직 유연근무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며 문화재단 출범으로 서른두 명의 인력이 증가했음에도 재단 출범 이전보다 많은 문제가 제기되고 있어 예산이 부족하다, 인력이 부족하다 등의 이유로 회피하지 말고 시민이 공감하는 행정을 펼치고 있는지를 점검해볼 필요가 있다고 질타했습니다. 심순봉 대표는 작년 대관 신청건 중 서류 미비로 신청 팔십 퍼센트가량이 불허되는 것으로 확인된다며 시청, 시민단체가 주관하는 일반 행사를 문예회관에서 개최할 필요가 있는지 필요성을 따져봐야 한다고 밝혔으며 대관 시 적용되는 순위제와 관련해 전월 또는 매월 초 선착순 신청이나 추첨제 혹은 수시 대관을 적용해 공평성을 확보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고보란 지부장과 이주훈 지휘자는 이해하기 어려운 대관 신청의 어려움, 휴일에 문 닫는 문예회관, 수준 낮은 공연 장비, 연습실 관리 소홀 등의 문제를 집중해서 다뤘습니다. 이에 이승호 팀장은 올해부터 사전 개별 연락으로 대관일을 조정해 문예회관 가동률을 오십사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상승시켰다며 야간 주말 대관을 위한 인원 충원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해 탄력 근무제 도입이 늦어진 것은 잘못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대관 신청 불허와 관련해서 예산을 확보해 온라인 대관 서비스를 개발 중이라고 설명하며 문화시설 설비와 관련해 서부 피아노는 예산을 확보해 교체하고 연습실 시설은 꾸준히 개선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날 복지시설 행정복지센터 등의 공간을 문화공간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같이 논의됐는데 임상성 문화예술과장은 관련 부서와 시설 대관 문제를 협의하겠다고 전했습니다.